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아가서입니다. 아가는 으뜸가는 노래, 빼어난 노래, 쉬르 하세림이라고 그렇게 이름 지어진 성경입니다. 70인 번역을 할 때는 노래 중에 노래다 하여 이스마 이스마톤으로 책 이름을 바꾸어 불렀습니다. 성경은 노래 가사로 되어져 있는 성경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룻기이고요, 전도서이고요, 그리고 시편이고요, 또 예레미야 애가이고요, 오늘 우리가 봉독하는 아가, 이 5권의 성경은 노래 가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읽을 때는 노래로 읽었고, 특히 이 아가서는 언제 불렀느냐 하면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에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족성의 그루터기가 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과거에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민족의식은 이 출애굽 사건이 그들의 민족의식의 아주 출발이고 근거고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아가서가 바로 이 유월절에 불렀다는 것은 그 속에 있는 영적인 의미가 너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솔로몬은 열왕기상 4장 32절에 보면 3천의 잠언을 말했고 그의 노래가 1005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1005개의 많은 노래들 가운데 하나가 아가서인 것입니다. 솔로몬은 초기에 기도 생활에 성공하고 제단 생활에 성공하고 응답으로 복을 받아서 나라를 부강케 한 임금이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이 아가서를 설명하고 해석하지만 아마도 솔로몬이가 믿음이 충만할 때에 이 노랫말을 쓰지 않았는가, 이 노래를 부르지 않았는가, 이렇게 추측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아가서는 그야말로 남녀의 사랑으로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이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대적인 관계를 염두에 두고 이 성경을 읽어야 된다고 하는 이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심오한 관계, 신비한 관계에 대한 그런 사랑의 깊은 관계에 대한 가르침이 이 아가서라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또 많은 이들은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신부 되신 성도 사이에 사랑의 깊은 관계에 대한 가르침이 이 아가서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가서는 1장에서부터 2장까지는 혼전에 서로 신랑과 그리고 신부가 될 총각과 처녀가 서로 만나는, 서로 그리워하고 서로 보고 싶어하고 서로 기뻐하고 서로 사모하며 앙망하고 갈망하는 그런 첫사랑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3장에서부터 4장은 이제 두 사람이 이제 사랑을 이루어서 장엄한 결혼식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5장, 6장, 7장, 8장은 그들의 사랑에 성숙한 부부 생활에 대하여 노래하는 것으로 그렇게 분석을 하곤 합니다. 아가서를 번역을 할 때에, 아가서를 이렇게 해석을 할 때에 어떤 이들은 그 allegorical 비유풀이로, 요즘 신천지에서 하고 있는 비유풀이, 그것은 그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초창기에 비유풀이로 성경을 해석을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 비유풀이로 성경을 해석하니까 나중에는 문제가 심각하고 잘못 해석되는 것이 너무 많아 초대 교회 시대에 allegorical 비유풀이로 성경을 푸는 것을 다 포기하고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이 아가서를 예표적으로, 그리스도의 예표로 그렇게 해석하는 이들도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이것은 실제로 있었던 남녀의 사랑의 삶을 노래한 거다, 이런 입장에서 해석을 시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세의 유명한 영적 대가인 그 클레르보의 베르나르도, 성 버나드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원래 그 7남매 가운데 셋째로 태어나서 아버지 어머님이 하늘나라 가신 후에 남은 가족들을 데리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만남을 통해서 영적 대가가 되고, 그래서 기도운동으로 클레르보에 기도원을 세우고 그 수도원 원장을 하고 이렇게 했던 중세의 아주 대단한 분이 계십니다. 이 성 버나드라고 하기도 하고 클레르보의 베르나르도라고도 하는 이분이 1090년에 태어나서 1153년까지 생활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그런 영적인 교통을 나눴던 분입니다. 이분이 남긴 글 가운데 가장 최상급의 영적인 글이 아가서를 설교하는 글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 이 클레르보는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를 경험을 하면 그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 속에는 반드시 사랑이 경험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믿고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뭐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핵심이 뭐냐? 하나님이 나 같은 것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한번은 칼 바르트라고 하는 유명한 신정통주의 학자가 기독교에 대한 교의적인 신학적 해석을 막 했습니다. 그 방대한 신학적인 해석을 다 듣고 난 뒤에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어떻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잠시 생각하더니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게 하시고 빛되어 소금되어 향기되어 살다가 영생의 나라 천국에 이르도록 구원의 문을 여신 하나님의 구속사가 바로 복음의 핵심이고 본질인 것입니다. 이 성 버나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뒤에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영적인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에 대한 많은 가르침을 남겨놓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데, 첫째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나를 사랑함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 지극히 이기적인 사랑. 한 걸음 더 나아가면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하여 나를 더 사랑하고자 하는 사랑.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깨달으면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로 사랑이 성숙해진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은 하나님을 위하여 나도 사랑하는 단계, 이것이 완숙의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는 것은 가장 초보적이고 저급한 이기적인 사랑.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랑, 여전히 이기적인 사랑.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자기를 살피지 못하는, 자기를 함부로 쓰는, 낭비하는 인생, 그는 잘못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까지도 사랑하는 사랑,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완숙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런 완숙한 사랑에 도달하기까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세 단계의 성장이 있어야만 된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문둥병을 앓다가 고침을 받은 시몬이라는 집에 머물러 계실 때 그 집에 청함받지 않았던 한 여인이 찾아와서 그 발에 향유 붓고 머리카락을 풀어 그 발을 닦으며 그 발에 입을 맞추는 마리아. 마리아는 일곱 귀신의 노임을 받고 가진 병을 고침받습니다. 버나드는 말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내 모든 허물과 죄를 회개하고 그 허물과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사함받는 대속의 은혜, 회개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첫 번째 사랑의 체험이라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터지는 첫 번째 사랑입니다. 요한 웨슬리는 회개는 게이트라 그랬습니다. 문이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완숙의 단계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는 건 뭡니까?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현혹하고 우리를 흔들어 놓는 악한 영 마귀 사탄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 인생이 망가지고 구겨졌던 마리아처럼 우리는 그렇게 영적으로 매여 살던 우리들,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깨닫고 그 악한 영 마귀 사탄의 함정에서 올무에서 덫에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회개다 이 말이에요. 죄에 매여 있던 우리가 죄의 사슬을 끊고 거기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 회개다 이 말이에요. 내 마음의 수치, 내 마음의 가증스러운 것, 내 마음의 미움 증오들, 이런 죄된 것들, 이것들을 다 털쳐버리는, 자기를 깨끗게 하는 정화, purification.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작심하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버리고자 하는 마음을 잡수셔야만 드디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품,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것들, 추한 것들, 부끄러운 것들, 가증스러운 것들, 이것들을 떨쳐버리는 회개가 여러분 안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일곱 귀신에 들려서 온갖 병을 앓으며 할 수 없는 짓을 하면서 생명을 이어가던 마리아가 예수님 그 발에 입맞추면서 귀신으로부터 놓임을 받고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잘못된 삶에서부터 거룩한 성화된 삶을 살게 되는 이 마리아, 그가 주님의 발에 입맞추는 이 회개, 이 모든 잘못에서부터 벗어나는 첫 번째 단계, 이것이 첫사랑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에 많은 사람들을 헤집고 예수님 등 뒤로 가서 예수님 옷자락을 붙잡았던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 이 여인은 혈루병으로 말미암아 피를 쏟으며 부정하게 살던 여인, 살아서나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얼굴이 백지장 같고 힘이 없어서 파리하고 바르르 떠는 힘이 없어서 손발을 바르르 떨면서 겨우 간신히 한 걸음 두 걸음 걷는 이 여인, 그가 많은 사람들을 따라잡고 해쳐서 예수님 등 뒤로 가서 예수님 옷자락을 잡았다. 그때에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다른 사람에게는 역사하지 않았던 예수님에게 있던 하나님의 능력이 이 여인에게 들어가 여인의 병을 근원부터 고치고 건강한 삶, 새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 예수님의 그 손에 입 맞추는 단계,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서 예수님과 함께 새 삶을 살기 시작하는 단계, 이것이 두 번째 단계. 여러분들은 지금 신앙이 어느 단계입니까? 행여나 이 세상 마귀로부터 벗어나는 단계입니까? 모든 죄의 늪에서부터 이제 막 벗어나기 시작합니까? 빨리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들고 예수님의 그 손에 붙들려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새롭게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용기를 가지고 위로를 받고 삶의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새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을 웨슬리는 거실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신앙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완숙의 단계, 처음 회개의 단계, 두 번째 성장의 단계, 세 번째 완숙의 단계. 그 완숙의 단계는 안방에 들어가는 단계입니다. 안방은 그 입술에 입 맞추는 거라. 이것을 유니언, 합일이라고 하고 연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딴 생각, 딴 마음, 딴 짓거리를 할 틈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차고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차고도 넘쳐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동되고 그 사랑에 감복하여서 사랑이 아닌 것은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있지도 않는 거예요. 영충만인 것입니다. 은혜 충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생각하고 영으로 마음을 먹고 영의 인도함을 받아 영의 열매를 맺고 사는 영에 속한 사람, 바로 그가 완숙의 단계라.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삶. 아무리 땅의 것이 유혹하고 미혹하고 현혹하여도 한눈 팔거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그 사랑으로만 만족하고 오직 그 사랑에 감격하며 오직 그 사랑에 감사하고 오직 그 사랑에 행복하면서 그 사랑을 노래하고 그 사랑에 빠져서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 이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신앙 상태가 어디입니까? 이제 회개하고 죄의 늪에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꿀을 먹고 진리대로 살기 시작합니까? 주님의 손을 붙들고 따라가기 시작합니까? 아니면 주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에 흠뻑 젖어서 행복을 노래하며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아까울 것이 없이 주를 위하여 온 마음 다하여 이 생명 다하도록 헌신하는 예배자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어느 상태인지 자신들이 더 잘 알 것입니다. 금세기의 유명한 영적 대가 가운데 한 사람은 헨리 나우엔입니다. 그는 Reaching Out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그는 우리가 완숙의 단계에 이르기 위해서는 세 가지 성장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내적 성장, 이것을 아래로 뿌리를 내리는 것, 아래로 뿌리박기, 그 아래로 내적 성장, 내 속에 있는 모든 내면적인 불경건한 모든 죄된 것들을 털쳐버리는 거예요. 마치 웨슬리 아버지 사무엘 목사님이 임종을 앞두고 웨슬리를 불러놓고, 내 아들 웨슬리야, 넌 참 똑똑하고 대단한 내 아들이야. 그런데 웨슬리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박식함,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열심 다 좋지만 그건 죽정이야. 마음의 종교, 내 마음에 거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야만 돼. 이게 없으면 아무리 머리로 박식해도 그건 죽정이야. 마음의 체험. 여러분들 안에 있는 모든 경건치 못한 죄된 것들을 오늘 이 시간에 다 가려서 여러분들 속에서 다 밖으로 내쳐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purification 하는 거예요. 정화하는 거예요. 내 안에 지저분한 마음, 더러운 마음, 추한 마음, 수치스러운 마음을 다 내쳐버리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걸 제거하는 거예요. 뽑아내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고 하나님이 싫어버리는 모든 상황과 것들을 대청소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적 성장. 두 번째, 옆으로의 성장, 관계 형성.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에게 대하여 관용하는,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따뜻한 마음, 넓은 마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얼마나 배타적이거나 문을 닫고 옹졸하고 등 돌리고 돌아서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에 충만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웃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이웃 사람을 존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에 대하여 더 관용하고 포용하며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 넓은 마음, 따뜻함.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얼마나 이웃들에게 야박한지, 얼마나 옹졸하고 째째한지, 얼마나 냉담하고 냉혹한지 헨리 나우엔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완숙의 단계에 가기 위해서는 내 주변 사람들과 인격적인 좋은 관계 맺기, 다른 사람에 대하여 넓은 마음을 가지고 배려하는 그런 관용과 포용이 충만한 마음 있어야만 된다. 세 번째, 위로 성장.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버리고 내 주변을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신성한 것들을, 하나님의 신적인 것들을 확 받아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완덕의 자리에 이른다 이 말이야. 완숙에 이른다 이 말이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 이 말이야. 버나드는 잠언서는 그 발에 입 맞추는 것이고, 전도서는 그 손에 입 맞추는 것이며, 아가서는 그 입술에 입 맞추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잠언서는 내가 어떻게 삶을 바르게 살고, 전도서는 헛된 삶 청산하고 하나님이 주신 본분, 내 몫의 삶에 성실히 사는 것, 아가서에서 하나님을 만나 그 사랑에 흠뻑 젖는 것. 힐탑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젖으시고 그 사랑에 충만하셔서 땅의 어떤 것도 여러분들을 현혹하고 유혹하고 흔들지 못하도록 그 사랑에 불타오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차고도 넘칠지어다.
힐탑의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탑에 우뚝 서서 내 생명 아까울 것 없이 순교하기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